이 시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33편 1절부터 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으로 구약 824쪽입니다. 시편 33편 1절부터 3절까지 하나님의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시고 끝절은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너희 의인들아, 여호와를 즐거워하라. 찬송은 정직한 자들이 마땅히 할 바로다. 새 노래로 그를 노래하며 즐거운 소리로 아름답게 연주할지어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예, 쉬고 싶으실 텐데도 이렇게 예배에 참여하신 여러분 모두 사랑합니다. 예, 온라인으로 함께 하시는 분도 사랑합니다. 특히 이 코로나로 불안하고 어려운 시기인데도 찬양대원의 자리를 지키시는 우리 찬양대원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예, 제가 2010년에도 찬양대 헌신예배 설교자로 왔을 텐데 다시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제가 그때 했던 설교를 다시 해도 기억하실 분이 한 분도 안 계시겠지만 오늘 다른 본문으로 설교하려고 합니다. 예, 시편 33편 펴놓고 계시기 바랍니다. 시편 33편에는 표제가 없어서 누가 언제 어떤 배경에서 이 시를 썼는지 알기 어렵지만 이 시는 전형적인 찬양시입니다. 1절에서 3절까지는 성도들을 향한 찬양의 권유가 나오고 4절부터는 찬양해야 하는 이유가 설명되어 있는데 이 시간에는 1절부터 3절까지만 살펴보겠습니다. 1절에서는 찬양의 당위성에 대해 설명합니다. 우리 1절 다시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 의인들아 여호와를 즐거워하라. 찬송은 정직한 자들이 마땅히 할 바로다. 아멘. 여기서 의인과 정직한 자는 둘 다 성도를 뜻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시편 기자는 하나님의 은혜로 의롭게 된 성도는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마땅하다라고 선포합니다. 1절에서 여기 즐거워하라 라고 명령한 데 이어서 2절에는 감사하라, 찬송하라, 그리고 3절에서는 노래하라, 연주하라 라고 단어를 바꾸어서 계속 반복함으로써 성도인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해야 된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왜 하나님을 찬양해야 되나요? 읽지는 않았지만 4절 이하에 보면은 하나님의 말씀과 성품과 행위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의 창조자시요 구원자시요 우리의 도움과 힘이시기 때문에 우리는 마땅히 하나님을 찬양해야 합니다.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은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선택사항이 아니라 필수사항입니다. 찬양에는 남녀노소, 음악 실력을 막론하고 예외가 없습니다. 제가 전에 미국에서 섬겼던 한인교회 어느 남자 집사님은 찬송 시간에 노래를 안 하세요. 제가 그 집사님한테 여쭤봤어요. 저하고 같은 구역에 있기 때문에, 집사님 찬송 시간에 찬송 안 하세요? 그랬더니, 아유, 저 같은 음치는 노래 안 하는 게 다른 사람 도와주는 거예요. 그래 하나님도 제 소리 안 좋아하실 거예요 라고 대답하셨습니다. 과연 그럴까요? 예, 그렇지 않습니다. 목소리가 좋던 좋지 않던, 누구나 소리 높여 찬양해야 됩니다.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찬송은 정직한 자들이 마땅히 할 바로다. 할렐루야! 예. 3절에서는 찬양의 자세를 알려줍니다. 이 3절에서 이 세 가지 찬양의 자세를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새 노래로입니다. 새 노래로. 우리 3절 말씀 함께 다시 읽겠습니다. 새 노래로 그를 노래하며 즐거운 소리로 아름답게 연주할지어다. 예, 새 노래라고 하는 표현이 성경에 한 10차례 나오는데, 이것은 이전에 들어보지 못했던 새로운 곡조의 노래 아니면 특별 행사에 맞춰서 작곡된 노래를 뜻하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이 된 백성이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노래라고 해석하는 것이 맞을 겁니다. 그래서 새 노래는 새 사람의 노래입니다. 그래서 구원받은 성도들만이 이 새 노래를 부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새 노래는 노래하는 자가 새로운 마음으로 부르는 것을 의미한다고 또 해석할 수도 있습니다. 즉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와 사랑에 대해 새로운 감격과 기쁨을 가지고 부르는 노래는 어떤 노래든지 새 노래입니다. 우리 나 같은 죄인 살리신, 1779년에 아마 발표가 됐을 거예요. 몇백 년 전에 쓰인 찬송가를 부르더라도 어제 부른 노래를 오늘 다시 부른다 하더라도 새로운 감격으로 부르면 그 노래는 언제나 새 노래인 겁니다. 새 노래를 부른다고 해서 계속 요즘 나온 새로운 CCM만 불러야 되나요? 그 뜻은 아닙니다. 새로운 감격과 기쁨을 가지고 하나님께 부르면 어떤 노래든지 새 노래가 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천안중앙교회 성도들, 특히 우리 찬양대원들이 찬송할 때마다 새로운 감격으로 새 노래를 부르기를 원하십니다.
새 노래를 부르려면은 주일뿐만 아니라 평일에도 하나님과 친밀한 교제의 삶을 살아야 합니다. 평일에는 하나님과 교제의 시간을 갖지 않고 하나님을 찬양하지 않다가 주일이 돼야지, 그리고 이 예배당에 들어와야지, 그리고 저 찬양대석에 앉아야지 나는 성령에 충만해져서 기쁜 찬양을, 참된 찬양을 하나님께 올려드릴 수 있다고 하면은 그것은 위선 아니면 위험한 신앙입니다. 평일에 어떻게 살았는가가 주일 예배와 주일 찬양에 영향을 미치고 찬양할 때 그것이 드러납니다. 매일 하나님과 친밀한 교제의 삶을 살아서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의 임재 속으로 쑥쑥 빠져들 수 있는 심령 상태를 유지해서 이 주일 예배의 자리에 나오셔야 됩니다. 아까 우리 연합찬양대에서 어메이징 그레이스, 주의 은혜 놀라워라 했는데 하나님의 은혜, 십자가, 주가 돌보시네, 이런 말만 들어도 긴 설교 듣지 않더라도 통성기도 몇 번 하지 않더라도 금방 아멘 감사합니다 하며 깊은 찬양의 자리, 깊은 예배와 기도의 자리로 들어갈 수 있는 심령 상태를 여러분은 평일에도 유지하셔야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새 노래로, 새로운 감격으로 찬양하기를 원하십니다. 두 번째, 즐거운 소리로입니다. 우리 3절 말씀 다시 한번 함께 읽겠습니다. 새 노래로 그를 노래하며 즐거운 소리로 아름답게 연주할지어다. 음악 스타일과 상관없이 즐겁게 기쁜 마음으로 찬양해야 합니다. 여기에서 즐거운 소리에 해당하는 히브리어는 소리로 귀가 멍멍해지다, 놀라거나 기뻐서 소리치다, 함성을 외치다 라는 뜻을 지닌 루아에서 유래한 명사로 큰 소리로 외치는 것을 뜻합니다. 이것은 마음에서부터 우러나와서 하나님의 능력과 위엄을 높이는 외침을 말합니다. 또 1절에서도 여러분 성경 보시면 시편 기자는 여호와를 즐거워하라 라고 명령하는데, 여기에서 즐거워하라 라고 번역된 히브리어는 큰 소리로 부르라, 기쁨으로 환호성을 올리다, 기뻐 춤추다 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거듭거듭 즐겁게 찬양하라고 하나님은 명령하십니다. 여러분, 기쁨이 없는 찬양이 있을 수 있을까요? 물론 우리가 때로는 눈물 흘리면서 하나님께 간구의 노래를 부를 때도 있고 회개의 노래로 부를 때도 있지만, 하나님의 아름다움과 위대하심, 하나님의 은혜, 높이고 선포하는 노래를 부를 때 기쁨이 없다면 그것은 참된 찬양이라고 말할 수 없을 겁니다. 찬양대원 여러분은 찬양할 때 행복하시죠? 예. 찬양대원으로 봉사하시는 것도 기쁘시죠? 예, 아멘. 예. 찬양대원은 자기 얼굴에 책임을 질 수 있어야 됩니다. 이 말은 뭐 젊은 사람, 잘생긴 사람만 해야 되나? 아니면 뭐 화장을 잘하고 와야 된다는 얘기인가? 예, 그 뜻이 아니라 성령으로 충만한 자의 얼굴을 가지고 찬양해야 한다는 말입니다. 지금은 마스크를 쓰고 찬양을 하기 때문에 마스크 안에 있는 여러분의 표정을 알 수는 없지만 하나님을 찬양할 때 아무런 표정이 없다고 하면은 그분은 내가 지금 찬양자의 올바른 자세로 찬양하는 것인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성령으로 충만한 사람이 아무런 감정도 없이 무표정하게 찬양하지는 않을 겁니다. 예. 악기 연주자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악기 연주자들도 노래로 하는 찬양대원들만 찬양하는 것이 아닙니다. 악기 연주자들도 귀하신 분들 오늘도 함께 해주셨는데 악기로 나의 마음을 실어서 찬양하는 것입니다. 찬송가나 이른바 CCM을 부를 때는 즐겁게 열정적으로 찬양하는데 이 사성부 합창곡을 부를 때는 긴장해서 그런지 즐겁게 찬양하는 분을 저희 교회 찬양대원 중에서도 찾아보기가 어렵습니다. 합창곡을 부를 때에도 알토나 베이스 파트음으로 부를 때도 즐겁게 기쁘게 찬양해야 됩니다. 음정 박자 맞게 소리 내는데 그치지 말고 정말로 구원의 감격과 기쁨을 가지고 찬양해야 됩니다. 찬양대원 여러분은 우리 앙상블 단원들도 마찬가지고 자기의 정체성이 연주자가 아닙니다. 찬양하는 사람들입니다. 악기로 노래로 찬양하는 사람들입니다. 우리 천안중앙교회 교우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에 대한 기쁨이 있나요? 예, 아멘. 감사합니다. 그런데 우리 중에는 아시잖아요. 지금 기뻐할 상황입니까? 기뻐할 일이 없어요. 죽지 못해 삽니다. 예, 실제로 이런 분이 저희 교회에도 계세요. 기쁜 일이 있어야 기뻐하죠 라고 말할 분이 우리 가운데도 있을 겁니다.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기뻐하며 찬양할 수 있을까요? 예, 자식을 생각하면 걱정과 짜증이 나는 부모들도 우리 가운데 있을 겁니다. 통장을 보면 막막하고 마음이 무거워지는 분도 계실 겁니다. 지난 주간 명절 연휴를 보내면서 굉장히 힘들고 우울했던 분도 계실 겁니다. 저도 집안에 환자가 있기 때문에 몇십 년 만에 처음 고향 부모님을 찾아뵙지 못했습니다.
지금 하나님께 집중하기 힘들 정도로 어떤 문제에 짓눌려 있는 분도 우리 가운데 있을 겁니다. 어쩌면 최근에 자살을 생각해 본 분이 우리 가운데 있을 수도 있습니다. 죄책감 때문에 지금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것도 너무 힘든 상황 가운데 있는 분도 계실 겁니다. 그런 분이 있다면 하나님께서 나를 불쌍히 여기셔서 기쁨으로 주님의 임재 안에서 찬양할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합시다. 구원의 기쁨을, 구원의 감격을 회복시켜 달라고 기도합시다. 예. 하나님을 믿는 우리의 기쁨과 평안과 감사와 찬양은 상황을 뛰어넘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나의 힘과 방패와 도움이시요 내게 승리의 노래를 부를 수 있게 하시는 분이심을 믿기 때문입니다. 그러한 하나님을 내가 지금까지 수십 년 신앙생활 하면서 체험해서 알기 때문입니다. 나의 기분이나 상황과 상관없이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 때문에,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 때문에, 하나님의 놀라우신 그 은혜 때문에 우리는 기뻐하며 찬양할 수 있습니다. CCM을 부를 때뿐만 아니라 찬송가를 부를 때에도, 우리 사성부 합창곡을 부를 때에도 즐거운 소리로 찬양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모두가 즐거운 소리로 기쁜 마음으로 찬양하기를 원하십니다. 예. 우리 반주 없이 찬양하라 내 영혼아, 2절 기뻐하라 내 영혼아까지 함께 부르겠습니다. 찬양하라 내 영혼아, 찬양하라 내 영혼아, 온 맘과 정성 다하여, 온 맘과 정성 다 주 찬양하라, 주 찬양하라, 기뻐하라, 기뻐하라 내 영혼아, 기뻐하라 내 영혼아, 온 맘과 정성 다하여, 온 맘과 정성 다 다 기뻐하라, 다 기뻐하라. 할렐루야, 아멘. 예. 마지막으로 세 번째, 본문이 알려주는 찬양의 자세 세 번째는 아름답게입니다. 우리 3절 말씀 다시 한번 함께 읽겠습니다. 새 노래로 그를 노래하며 즐거운 소리로 아름답게 연주할지어다. 아멘. 여기에서 아름답게 해당하는 히브리어 단어는 좋게 만들다, 아름답게 만들다, 더 잘되게 하다, 최선을 다하다 등의 뜻을 갖고 있습니다. 우리말 어떤 번역본에서는 이 본문에서 이 단어를 능숙하게 라고 번역했습니다. 그리고 대부분의 영어 성경은 skillfully, 솜씨 있게 라고 번역을 했습니다. 하나님은 아름다움과 탁월함을 중시하십니다. 그래서 천지를 만드실 때에도 최선을 다해 아름답고 탁월하게 만드시고는 보시기 좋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성막을 만들 때도 하나님은 아름답고 탁월하게 만들길 원하셨습니다. 그것처럼 우리의 음악도 아름답고 탁월한 것이어야 됩니다. 탐 크라우터라고 하는 분은 이런 얘기를 하셨어요. 탁월함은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의 본성의 일부이기 때문에 교회 내에서 평범함을 없애야 한다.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하는 음악이 탁월해야 하는 이유를 네 가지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이유는 하나님은 최고의 가치를 지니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예배를 뜻하는 영어 단어 worship 아시죠? 이 worship의 어원을 보면 가치를 뜻하는 worth, 그리고 접미사 ship이 결합된 합성어인데, 어원으로 볼 때 영어 단어 worship은 가치를 돌리다, 누구에게 가치나 존경을 주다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이 영어 단어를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처럼 예배는 하나님의 가치를 인정하고 그분에게 합당한 영광을 돌리는 것입니다. 최고의 가치를 지니신 하나님을 위한 음악을 준비하고 만드는 데 있어서 탁월함은 아무리 강조해도 부족함이 지나치지 않습니다. 두 번째, 구약시대 레위 음악인들의 음악은 탁월했습니다. 아마 우리 천안중앙교회 찬양대원들은 이 성경 구절에 대해서 다 교육을 받으셨을 거예요. 역대상 25장 7절, 찬송하기를 배워 익숙한 자의 수요가 288이니라. 이들은 찬송에 익숙한 자였습니다. 역대상 9장 33절, 찬송하는 자가 골방에 거하여 주야로 자기 직분에 골몰함으로 다른 일은 하지 아니하였더라. 하나님은 아무한테나 예배 사역자의 직분을 맡기지 않으셨습니다. 음악에 재능 있는 사람을 뽑으셨고 그들은 자기의 재능을 개발하기 위해서 매일 밤낮으로 연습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구약 성경을 보면 제물에 대한 하나님의 기준이 높았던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형편에 따라서 누구는 소를 바치고 누구는 양을 바치고 누구는 비둘기, 누구는 곡물을 바치더라도 흠이 없는 것이어야 됐습니다. 레위기 22장 20절, 무릇 흠 있는 것을 너희는 드리지 말 것은 그것이 열납되지 못할 것임이니라. 나에게 가치 없고 나에게 쓸모없는 것, 그것은 하나님에게도 가치가 없고 쓸모가 없습니다. 나에게 가장 소중한 것, 내 것 중에서 최고로 좋은 것을 바쳐야 했습니다. 오늘날 우리 신약시대에 더 이상 동물을 하나님께 제물로 바치지 않지만 찬송의 제물을 올려드릴 때도 나의 아까운 시간, 가장 귀한 시간을 쪼개서 연습하고 내가 할 수 있는 가장 좋은 음악을 하나님께 올려드려야 됩니다. 하나님의 기준은 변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 오늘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시편 33편 기자를 통해 아름답게 탁월하게 연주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참 좋았어요. 오랜만에 100명 이상의 대원이 찬양하는 현장에 제가 와 있습니다. 저희 찬양대원은 오늘 34명 섰어요. 34명. 100명 이상 찬양하는 것을 저희 장신대에서도 최근 몇 년 동안 들어보지 못했는데, 워낙 여기 층고가 높다 보니까 울림이 좋아서 천국에서의 찬양 같다는 생각이 아까 문득 들었습니다. 그런데 많은 교회가 하나님께 드린다고 하면서도 너무나 자주 평범한 것, 2류, 3류 음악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그러면서도 자기를 합리화하죠. 은혜로 부르는 게 중요하니까, 조금 틀려도 우리 교인들 모르시니까, 우리 교인들은 이 정도로 해도 잘했다고 하니까, 우리 찬양대에는, 우리 파트에는 성악 전공자가 없으니까, 우리 찬양대는 인원도 적고 연습 시간도 부족하니까 등등의 핑계를 댑니다. 우리 천안중앙교회 찬양대의 음악은 어떤가요? 흠이 없나요? 적어도 연습 부족으로 인해서 음정 박자 틀린다 하면 그 흠이 있는 겁니다. 이건 어떻게 핑계댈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이런 얘기를 들으면 좌절감이 들고 그만둬야 되나 하는 생각을 가지는 분이 계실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이때의 탁월함은 어느 학자의 말을 빌리자면 과거의 나보다 더 나아지는 과정, 즉 계속 발전하는 상태를 의미합니다. 모든 교회 찬양대가 프로 합창단처럼 노래할 수는 없지만 현재 상태에서 조금씩 조금씩 발전할 가능성은 있습니다. 아름답고 탁월한 음악을 연주에 올리기 위해서는 많은 시간과 노력이 필요합니다. 우리 중에도 음악 전공하신 분이 꽤 여러 분 계실 거예요. 그분들은 아실 겁니다. 교회 찬양대원들은 거의 모두가 음악적으로 아마추어이기 때문에 훌륭한 음악을 연주하기 위해서는 연습을 많이 하셔야 됩니다. 생활의 달인이라는 프로그램 보신 적 있으시죠? 저도 최근에 또 몇 편 봤는데 거기 보면은 뭐 냉면, 만두 등 우리가 주변에서 쉽게 먹을 수 있는 음식의 달인들이 나옵니다. 그런데 그 달인을 취재하던 PD가 물어요. 달인님, 꼭 이렇게 어렵게 숙성 과정 거치고 반죽하셔야 되나요?
그런데 그 달인들이 공통적으로 말합니다. 몸이 힘들어야 좋은 음식이 나옵니다. 몸이 편하면 좋은 음식이 나올 수 없어요. 손님들이 먼저 맛의 차이를 아세요. 공통적으로 달인들이 이렇게 말하는 것을 봅니다. 믿음이 좋다고 훌륭한 음악을 연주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공부를 잘하기 원한다면, 좋은 성적을 받기를 원한다면 공부를 열심히 해야 되는 것처럼 훌륭한 음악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려면 연습을 많이 해야 됩니다. 연습 힘들죠? 지휘자인 저도 힘듭니다. 오늘 모처럼 만에 저희는 파트 연습을 했어요. 그것까지 끝났더니 프로답지 못하게 목소리가 쉬었는데 지금은 좀 많이 회복돼서 다행입니다. 목소리가 쉬기도 합니다. 그러나 힘든 연습을 거쳐야, 연습이 충분해야 아름답고 훌륭한 음악을 연주할 수 있습니다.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찬양을 할 수 있습니다. 그 연습의 차이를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우리 교인들도 아실 거예요. 어느 교회 일부 7시 예배 찬양대는 4시 45분에 경건회를 갖고 5시부터 연습을 시작합니다. 서울의 다른 교회 찬양대는 매주 7시간 20분씩 연습합니다. 이게 코로나 전에 제가 확인한 바인데 지금은 어떻게 할지 모르겠어요. 근데 이러한 교회 찬양대원들은 실력이 없어서 그렇게 연습을 많이 할까요? 아니면 이분들 시간이 많아서 그럴까요? 아니면 교회에서 사례비를 받기 때문에 그렇게 연습을 많이 할까요? 더 아름답고 훌륭한 찬양을 하나님께 올려드리기 위해서 그렇게 연습하는 겁니다. 물론 다 외워서 하는 교회 찬양대입니다. 그러나 오해해서는 안 됩니다. 음악이 아름답고 훌륭하다고 해서 하나님이 더 감동하시고 더 기뻐하시고 더 많은 복을 내려주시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가 아름다운 연주를 하기 위해 노력하는 것은 음악성이 뛰어나신 하나님의 귀를 만족시키기 위해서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수준 높은 음악만 기뻐하시기 때문이 아닙니다. 이러한 분들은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가 크기 때문에, 하나님이 최고의 것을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그리고 하나님이 나에게 음악적인 달란트를 주시고 나를 찬양대원으로 세워주신 것이 감사하기 때문에 하나님께 우리가 가진 최고의 것으로 올려드리기 위해 기쁜 마음으로, 감사하는 마음으로 최선을 다해 연습하고 찬양하는 것입니다. 저희 교회 찬양대도 한 주에 한 3시간 정도 연습했는데 지금은 예배 시작 전, 예배 시작 후 한 50분밖에 연습을 못합니다. 연습 시간이 굉장히 짧아졌지만 지금도 34명의 대원 중에 5분 정도는 매주 악보를 안 들고 일어나서 찬양하세요. 무슨 얘기겠어요? 주중에 개인 연습을 매일 하신다는 거죠. 지휘자인 저도 악보를 안 들고 지휘를 하지만 저보다 더 힘든 게 대원들일 거예요. 자기 파트, 가사, 곡의 흐름을 다 아셔야 되거든요. 그런데 오히려 코로나 시기에 악보 안 들고 일어나는 대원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어요. 예. 완전히 내 것으로 소화해서 온 맘 다해 찬양하기 위해서 매일매일 꾸준히 연습하고 주일에 다 외워서 찬양하는 것이죠. 하나님은 아름다운 연주 자체가 아니라 아름다운 연주, 탁월한 연주를 하나님께 드리기 위한 우리의 수고, 헌신, 그 사랑을 귀하게 보시고, 비록 음악적으로 볼 때는 다른 사람들이 좀 부족하다 싶더라도 아름답다, 탁월하다, 최고다, 훌륭하다 칭찬해 주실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맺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새 노래로 찬양하기를 원하십니다. 새로운 감격으로 찬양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리고 즐거운 소리로 아름답게 찬양하기를 원하십니다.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시편 33편 1절부터 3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1절부터 읽습니다. 너희 의인들아 여호와를 즐거워하라. 찬송은 정직한 자들이 마땅히 할 바로다. 수금으로 여호와께 감사하고 열줄 비파로 찬송할지어다. 새 노래로 그를 노래하며 즐거운 소리로 아름답게 연주할지어다. 아멘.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코로나로 불안하고 살기 힘들지만 하나님은 여전히 살아계십니다. 여전히 찬양받기에 합당하신 분이십니다. 저희들에게 믿음을 더 불어넣어 주셔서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고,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 붙잡고 하나님 신뢰하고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약속, 하나님께서 내 삶 가운데 역사하셨던 그 놀라운 행위들을 기억하며 언제 어디서나 기쁜 마음으로, 감사한 마음으로, 새로운 감격으로 찬양할 수 있는 우리 천안중앙교회 모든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이 어려운 시기에 하나님의 부르심 기억하며 찬양대원의 자리를 지키는 우리 대원들 복 내려주시고, 세상이 알 수 없고 줄 수도 없는 놀라운 기쁨과 평안과 위로와 소망, 평안을 경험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찬양의 이유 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